코끼리는 지혜와 평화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대지 위를 천천히 걸으며 주위의 모든 것을 감싸 안는 듯한 따뜻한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코끼리의 커다란 귀는 마치 모든 소리를 담아내는 듯하고 그들의 부드러운 눈은 세상의 모든 고요함을 품고 있는 듯합니다. 코끼리는 무리를 지키며 살아갑니다. 그들의 강한 사회적 유대는 우리에게 공동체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코끼리들은 서로를 보살피고 위로하며 함께 걸어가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삶에서 겪는 많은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도 함께하는 이들의 소중함을 다시금 느끼게 합니다. 한 코끼리가 먼 길을 떠날 때 다른 코끼리들은 그 뒤를 따라갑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무겁지만 동시에 가볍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결코 혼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우리의 인생과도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길을 걷지만 결코 혼자가 아닌 서로의 존재로 인해 더욱 강해집니다. 코끼리는 또한 인내의 상징입니다. 그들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들의 꾸준한 걸음걸이는 우리에게 성급해하지 말고 자신의 속도대로 나아가라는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중요한 것은 빠르게 도착하는 것이 아니라 도착하는 과정에서 배워가는 것입니다. 마음이 지칠 때 코끼리를 떠올려 보세요. 그들의 고요한 힘과 따뜻한 마음이 당신의 영혼을 어루만져 줄 것입니다. 코끼리처럼 차분하게 그러나 강인하게 당신의 여정을 이어나가세요. 당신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결국 큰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